안녕하세요. 자동차 고르는 남자 차고남입니다. 오늘은 700만원 전후에 괜찮은 차량들을 소개해보고자 합니다. 이 가격대에는 아반떼, 소나타와 같이 연식이 너무 오래된 차만 보지 마시고 이런 차도 있다, 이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독자 25,000명이 얼마 남지 않은데 구독, 좋아요 한 번씩 살포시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가성비 차량은 SM5 클래식입니다. 3세대 SM5의 후속으로 SM6가 출시되고 원래대로라면 SM5는 단종시키는 것이 맞으나 라인업이 부족했던 르노는 SM6의 하위 모델 개념으로 SM5의 옵션을 조정하고 출시가를 인하한 뒤 클래식이라는 단일 트림으로 2019년까지 양산을 했습니다. 신차 당시에도 가성비가 좋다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르노차답게 감가가 많이 되어 17에서 18년식이라도 700만원 전후에 살 수 있습니다. 이 가격대 현대차는 거의 2010년대 초반까지 내려가야 되는데 르노가 아무리 정비비가 비싸다고 하지만 당시 현대 감마 엔진이나 세타 엔진의 내구성이 그렇게 좋지 못했고 연식이 오래되다 보면은 세월에 장사가 없기 때문에 하나둘 고장나기 시작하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르노의 정비비가 비싸다고 하지만 연식이 좋은 차를 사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초창기 SM5는 닛산의 플랫폼 기반으로 제작되어 탄탄한 내구성과 부드러운 주행감과 승차감으로 유명했지만 오늘 소개하는 3세대 SM5는 닛산이 아닌 르노의 라구나 플랫폼을 사용했고 뒤쪽 3분의 1은 닛산의 티아나의 multi-link를 떼와서 붙인 끔찍한 혼동 차체를 사용했습니다. 닛산 플랫폼을 사용할 때는 현대기아 대비 우수한 능력을 가지고 있었지만 3세대 SM5는 르노의 플랫폼을 사용하면서 불편한 정비성과 품질과 내구성 등 좋은 평가를 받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오래 양산하면서 개선에 개선을 거치면서 출력은 부족하지만 잔고장은 크게 없는 무난한 중형차로 현재는 평가되고 있습니다. SM5는 프랑스차 특유의 개성 있는 디자인으로 긴 front overhang 덕분에 턱주가리, 조스바 등 조롱하는 별명이 많았는데 노바라고 마지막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르노의 최신 패밀리 룩이 적용되어 훨씬 깔끔하게 다듬어졌고 클래식은 옵션을 좀 조정했다고 하지만 필수적인 옵션은 다 들어가 있어 가성비면 가성비, 품질이면 품질, SM5의 완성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SM5에 들어간 2.0 자연흡기 엔진은 141마력 19.8kgm의 토크로 당시 현대의 1.6 감마 엔진과 출력이 엇비슷할 정도로 중형차라고 하기에는 출력이 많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닛산의 자회사인 자트코사의 무단 변속기가 조합되어 연비는 준수한 수준이지만 저출력과 CVT가 조합되어 있어 좀 답답한 게 사실입니다. 무단 변속기가 처음 적용되었을 때 소음 이슈가 좀 있었지만 지금은 개선을 하면서 딱히 문제가 되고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연식이 좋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감가가 많이 된 이유는 신차값도 저렴했지만 사실상 모델이 너무 오래되어서 그렇습니다. YF 소나타와 비슷한 시기에 출시한 차이다 보니 페이스리프트를 하면서 여러모로 완성도를 높였지만 실내 디자인이나 옵션은 여전히 2010년대 초반에 머물러 있습니다. 다소 답없는 실내 디자인이 아쉽지만 그래도 공간 넓고 가격 저렴한 SM5 클래식이 첫 번째 차량입니다. 두 번째 차량은 2016년에 풀 체인지된 2세대 스파크 더 넥스트 스파크입니다. 이 가격대에 세컨 카 혹은 생애 첫 차를 찾고 있다면 저는 경차를 추천드리는데 저도 경차와 SUV 두 대를 운영 중인데 경차는 유지비도 적게 들고 운전하기도 편하고 혜택도 많기 때문에 경차의 실용성에 한번 빠지면은 헤어나오기가 어렵습니다. 다만 도로에서 좀 무시당하고 하차감이 부족한 건 있지만 차부심이 있는 20대 남자가 아니라면은 이 가격대의 세컨 카는 경차가 최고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모닝도 있는데 굳이 더 넥스트 스파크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스파크가 갖고 있는 모닝 대비 뛰어난 주행감과 안정성 그리고 가성비 때문입니다. 모닝 대비 중고가가 저렴하고 또 경차는 부품이 많지 않아 고장날 부분도 많이 없고 부품대도 저렴하기 때문에 유지비 측면에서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또 경차급에서는 비슷한 실내 공간과 출력을 갖고 있어 모닝이나 스파크나 큰 차이는 없습니다. 하지만 주행감 차이는 많이 나는데 확실히 모닝보다 스파크가 한 수 위에 안전도와 우수한 핸들링 또 주행 안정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느낌은 쉐보레 특유의 든든한 샤시에서 나오는데 더 넥스트 스파크는 고장력 강판의 비율을 71.7%까지 끌어올려서 안정성과 주행 성능을 높였습니다. 그래서 K-NCAP 테스트에서 스파크는 1등급을 받았고 모닝은 3등급을 받는데 그쳤습니다. 물론 모닝이 갖고 있는 장점도 있지만 사람 일을 모르는 거니까 저는 경제성보다 안전성을 중요하게 보시는 분들에게 스파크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더 넥스트 스파크는 풀 체인지가 되면서 많은 부분이 달라졌습니다. 어색한 오토바이 계기판 대신 일반적인 형태의 계기판이 적용되었고 성능도 떨어지고 연비도 아쉬웠던 기존 4단 자동 변속기를 버리고 르노에서 사용해서 잘 알고 있는 자트코사의 무단 변속기가 탑재되면서 효율성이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스파크는 모닝 대비 항상 옵션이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았는데 신형 스파크는 옵션도 보강되어 LT 플러스 등급 이상 매물을 선택하시면은 경차에서 꼭 필요한 옵션들인 인조가죽 시트, 가죽 스티어링 휠, 1열 열선, 블루투스 오디오까지 기본으로 다 들어가 있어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선택 옵션인 스마트키와 정품 내비게이션까지 포함된 매물을 찾는다면은 정말 가성비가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정품 내비가 들어가면은 애플 카플레이까지 지원돼서 요즘 신차들처럼 스마트폰 연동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경차 중 가성비가 좋은 더 넥스트 스파크가 두 번째 차량입니다. 세 번째 차량은 2세대 투싼, 투싼 iX입니다. 제 첫 차이기도 했고 20만 가까이 운행하면서 별 탈 없이 타고 다녀서 개인적으로 저한테는 좋은 기억이 많이 남아있는 차입니다. 오래 소유한 전 오너로서 장점보다 단점을 많이 알려드릴 예정이지만 크기도 적당하고 엔진 출력도 괜찮기 때문에 이 가격대에 실용적인 SUV를 찾는 분들에게 좋은 선택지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투싼 iX는 중고차 시장에서 연식이 오래되다 보니 소형 SUV보다 저렴합니다. 이 가격이면은 훨씬 연식이 좋은 티볼리나 올란도, 캡티바 같은 차량들이 있지만 올란도는 여러 번 추천했고 티볼리와 캡티바에 비해서 투싼이 갖는 장점이 있어 이번에 투싼 iX의 장단점을 한번 말해보겠습니다. 투싼 iX는 아반떼 HD와 플랫폼을 공유하지만 승차감은 좀 많이 상반됩니다. 당시 투싼은 유럽이 주 판매지기도 했고 우리나라에서도 유럽 브랜드 차량이 인기라서 서스펜션 세팅이 좀 단단하게 세팅되어 있습니다. 1열 승차감은 그럭저럭이었는데 2열 승차감은 특히 좋지 못했습니다. 방지턱을 넘거나 아니면 코너로 돌아갈 때 2열에 앉은 사람들이 많이 불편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실내 공간은 소나타보다는 작지만 전고가 높아 4인 가족이 활용하기에는 충분한 크기입니다. 투싼 iX에 적용된 2.0 R엔진은 지금과 비교해도 떨어지지 않는 184마력 40kgm의 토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소음과 진동은 있지만 어떤 상황에도 부족하지 않은 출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터보렉이 엄청 심해서 엑셀을 밟으면 한 박자 늦게 차가 움직입니다. 이건 이 당시 R엔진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또 투싼에 들어간 R엔진은 진동을 상쇄하는 밸런스 샤프트 모듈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똑같은 엔진이 들어간 산타페나 소렌토 이런 차들과 비교해서 진동이 더 심하고 아무래도 차급이 있다 보니 방음도 부족합니다. 또 밸런스 샤프트 모듈이 빠진 자리를 엔진오일을 채워 넣어야 하기 때문에 엔진오일이 8리터씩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합성 엔진오일로 교체하면 그 비용이 꽤 부담스럽습니다. 변속기는 현대기아의 무난무난한 6단 자동 변속기가 맞물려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투싼 iX의 치명적인 단점은 바로 제동력입니다. 굉장히 작은 브레이크 디스크가 들어가다 보니 엔진 출력이 좋아서 고속주행하다가 급정거를 하거나 내리막길 주행을 하다가 제동이 필요할 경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게 중고차라서 브레이크 성능이 떨어졌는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원래 이런 것이니 목숨이 아깝지 않다면 천천히 주행하는 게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단점까지는 아니고 아무래도 연식이 있다 보니 하체 부식 정도를 꼭 확인해야 됩니다. 제가 소유했을 때는 하체의 부식이 잘 발생하는 부분은 없었으나 연식이 있다 보니 하체 하부에서 부식이 진행되었을 확률이 있습니다. 세 번째 차량은 가성비 SUV 투싼 iX입니다.
중고차도 좋지만 신차와 같이 고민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신차 살 때 발품 팔 필요 없이 가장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카랩 앱 다운받고 몇 번 클릭만 하면은 전국 딜러들의 견적을 받아 비교해 볼 수 있고 좋은 조건을 제시한 카마스터에게 상담 진행 시 050 안심번호가 적용되어 불필요한 영업전화 걱정이 전혀 없습니다. 카카오페이와 제휴를 맺어 추가 카드 캐시백뿐만 아니라 신차 구매 시 꼭 필요한 금융 서비스, 자동차 보험, 신차 패키지와 타던 차량을 판매할 수 있는 서비스까지 모든 게 앱 하나로 가능합니다. 또 티맵에서 내 차 사기 기능을 통해 카랩의 비교 견적 서비스를 이용해 볼 수 있으며 수입차 할인 추이를 그래프로 제공합니다. 아참, 그리고 지금 친구 초대 시 카카오페이 상품권으로 변경 가능한 카랩 포인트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하니 꼭 한번 이용해보세요. 신차 이제 카랩에서 게으르게 사세요.
마지막 차량은 1세대 K7의 페이스리프트 모델인 더 뉴 K7입니다. 당시에는 페이스리프트를 해도 범퍼만 조금 변경하고 변경되는 부분이 많지 않았는데 기아의 K5는 젊은 이미지와 디자인 덕분에 어느 정도 소나타와 경쟁할 수준은 되었지만 보수적인 구매층이 많았던 준대형 세그먼트 시장에서는 K7이 그랜저 HG에 밀려 영 힘을 쓰지 못했습니다. 이런 상황을 타개하고자 K7은 페이스리프트라면서 잔뜩 힘을 주고 출시했습니다. 외관은 형님인 K9을 떠오르게 하는 패밀리 룩이 적용되어 디자인 수혜를 받았습니다. 이건 제 생각인데 그랜저는 HG는 엄청 많이 팔리기도 했고 또 그랜저 IG, 더 뉴 그랜저, GN7 이렇게 줄줄이 신차급 변경을 거치다 보니 HG는 옛날 차 이런 느낌이 강한데 K7은 젊은 디자인 덕분인지 아니면 많이 못 봐서 그런지 옛날 차 느낌이 덜한 것 같습니다. 외관뿐만 아니라 실내도 페이스리프트임에도 불구하고 완전히 새로운 레이아웃이 적용되었습니다. 엔진은 초경만 해도 자연흡기 포트 분사가 적용된 구식 엔진이었지만 페이스리프트를 하면서 이게 좋아진 건지 나빠진 건지 잘 모르겠지만 당시 최신 엔진인 GDI 엔진이 전 라인업 적용되었습니다. 엔진은 2400cc 세타2 엔진, 3000cc와 3300cc 람다 GDI 엔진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제 개인적으로 선택하라고 한다면 3000cc 6기통 람다 엔진을 고를 것 같습니다. 2.4 엔진이 그렇게 효율이 좋은 것도 아니고 6기통과 비교했을 때 소음과 진동이 훨씬 더 심합니다. 또 세타2 GDI 엔진의 경우 미국에서 대규모 리콜과 소송이 진행될 정도로 엔진오일 감소, 실린더 긁힘, 심지어 주행 중 시동 꺼짐 등 다양한 이슈가 있었다 보니 모두 똑같은 GDI지만 그래도 이슈가 적었던 람다 엔진으로 가는 것이 정숙성이나 승차감 또 유지 관리면에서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3000cc급 엔진을 선택해도 연식이 있다 보니 자동차세 할인이 적용되어 연간 30에서 40만원대라서 이 정도는 감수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3000cc급 모델을 선택하면 기본적으로 상당히 높은 등급이기 때문에 통풍과 전동 시트 같이 기본적인 옵션은 빠짐없이 들어가 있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around view 등 고급 옵션과 가장 낮은 트림에도 나파 가죽이 적용되어 있을 정도로 준대형 세단에 걸맞는 풍부한 편의 장비와 넓은 실내 공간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반길 만한 점은 초기형 K7은 준대형급인데도 불구하고 방음이 부족하다는 평가가 많았는데 더 뉴 K7은 하부 방음과 엔진룸 방음을 대폭 보강해서 실제로 체감하는 정숙성이 초기형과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 또 더 뉴 K7은 비슷한 연식의 그랜저 HG와 비교한다면 감가가 조금 더 진행된 편이라 가성비가 좀 더 좋습니다. 연식은 좀 되었지만 풍부한 옵션과 부드러운 주행 감각을 갖고 있는 더 뉴 K7이 마지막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보고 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